이거 어디다 줄까요?
초원관 우리 그 호산회 회장님이 한 잔.
잊어버린다. 같이
내가 챙겨놓을게. 아니 아니. 날라간다. 별로.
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서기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 제고려대학교 호산회 회원 일동은 오늘 영험한 금정산 자락에 올라 삼라만상을 두루 살피시는 천지신명과 금정산 고당 할미께 엎드려 삼가 고합니다. 영원한 산을 배우고 닮아 감히 자연과 하나가 되고자 하는 저희에게 배낭을 맨 어깨가 늘 튼튼하고 험한 산과 골짜기를 오르내리는 두 다리가 지치지 않도록 강건한 힘을 넣어주시고 아울러 저희 회원들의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깃들어 편안한 마음으로 산을 찾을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. 특히 올해 새로운 회장을 뽑아 새롭게 시작하는 고려대학교 부산교우회와
예, 예, 바로 하시죠.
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서 있다가 아니면 뒤에 서 있으면
같이 저는 이어서 다 교회 다니는 분이 많아가지고
대본해야 돼.
두 분 해야 되는데.
네 분 해야 됩니다.
네 분, 네 분 해야 돼.
원래가 산신령은 세 분 이상 해야 돼.
아니, 뭐
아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팁 좀 뭐 잘 지내는데 용수이 큰 어, 사업 안 때문에 되겠나? 팁은 오마저 바꿔주더만은 야, 나 진짜 많은 사람이 이러네.
아, 그러면 밝게 할까요? 오만 원짜리로. 빨리.
아, 그래서 한 위에 되고 한 위에 가서 선택하면 했네.
차로에 확실히 여자가 많네요.
자, 절하세요.
이야, 잘한다. 잘한다. 많이 주고 아들, 딸 잘 놓게 해주십시오.
아니, 그, 그거 좀 줘라. 양념장.
칼 없나?
양념장 좀 줘라, 이제. 어?
칼 없어요.
이거 뭐, 이거 뭐 소스 좀 필요 줘라.
강원희 선배님, 칼 없습니까?
자, 아니 저보고 아, 그래도 다 챙긴다며.
이거 친구 아이가?
그래서 안 챙겼더니.
아니, 믿음, 남 믿으면 안 돼. 본인이 딱 챙겨야 돼.
두
그래, 니 그러면 안 돼. 그 사람이 딱 챙겨야 돼.
아니, 학교가 다 챙겨 오기로 했단 말이야.
자, 이거, 이거 걱정이. 아니, 세세한 거를 왜냐면.
우리 김유일 선배님
사입하자마자 그거 이거는 이거는 다
여기
어 까먹더니
묻어가지고 괜찮아.
속이 안 좋아가지고 속이 안 좋아.
부산 교회를 위하고 호산을 위하고 여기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하고.
그 앞에 그것도 경태가 보니까 소스 같은데.
어떤 거요?
뚫도 말아난 그 병 앞에 그거 뚫도 말아난 그거.
이거는 이거는 이거 몽땅이 소스네.
그네 그 그걸 뜯어가지고 갈라줘야 먹을까 이거.
그거 하나
이제는 먹을 사람 없습니까?
나
이가 먹을란가 봐.
목에 걸린다 그래 먹으면.
멧돼지가 있다 이거.
동무야.
멧돼지.
예.
그걸로
맛있다.
아, 예, 조금, 조금만 있다 앉을게.
맨날 코끼리 비비는 거 생각나다 죽을 때까지 비빈다.
똑같은 기다. 그래.
음, 생각을 말아요. 지나간 일들은 음, 그리워 말아요. 떠나간 님인데 꽃잎은 시들어요. 슬퍼하지 말아요. 때가 되면 다시 피울 걸 서러워 말아요.